우리 시청자님들한테 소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미소라고 합니다. 네, 지금 현재 한국에서 또 이렇게 이미지 컨설턴트라는 직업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북한에서 했던 직업은 연구실 관리원, 대학교.
이 언니 완전 꿀 빨았네, 북한에서.
꿀 빤 거 맞나?
아니, 꿀 빨았지, 언니.
<laughs> 꿀 빤 거 맞나?
북한에서 아니, 언니 연구실 관리원이라고 하면은 좀 예뻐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는 그래도 그 집이 그나마 좀 살아야 되고, 그리고 언니 연구실 관리원 하면은 돌격대를 안 나가.
야, 이게 내가 그래서 관리원을 한 거야. 돌격대, 군대 이따위 거를 안 나가고 싶어가지고 내가 얼마나 아등바등 결국 연구실 관리원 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데.
<laughs> 그래. <laughs> 아니, 그러면 북한에서 연구실 관리원 했잖아요. 머니 어느 만큼 썼어요? 어느 만큼 주고 그 직업을 가진 거예요?
담배 좀 고였습니다. <laughs> 북한에 고양이 담배, 그쵸?
<laughs> 맞아. 그래, 언니.
고양이 담배 한 보루면 여러분 연구실 관리원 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 완전 북한에서 실컷 꿀 빨다 왔네요.
그치?
그리고 그러면 연구실 관리원 하면서 언니가 거기에서 그 했던 일이 뭐예요?
그 관리실에 뭐 어떤 거 이렇게 관리할 것 같죠?
응.
아니에요. 학생들 신발 벗어라. 우리 대원스님 초상화에 낙서하지 말아라.
북한이 학생들이랑 대학생들이 이제 뭐 4월 10월 맞으면서 김일성 연구실도 돌아보잖아. 그럴 때 항상 관리원들은 한복을 입고서 뭐 이거 뭐 하지 마시라요 뭐 이러면서 그런 거 하잖아.
그치? 그렇게 따라다녀. 맞아.
언니 그런 거 했던 거예요?
그치. 그리고 연구실 관리원은 또 대학교랑 별개이기 때문에 대학교는 그 학교에서 관리를 하는데 연구실 관리원은 당 그런 데서 그래 당에서 관리를 하니까 무슨 당비서 소속이야.
응, 응. 응, 응. 당에서 하지. 그렇지, 그렇지. 당에서 막 초급당 서서.
그래, 초급당비서 당비서 소속이야.
아,
그러면 나가야 돼.
어떡해.
책임자가 부르면 나가야 돼.
그럼 맨날이 나가지.
그냥 매너니 무작정 나가는 거야. 그리고
세상에.
관리원인데 경비를 서.
응. 관리원 언니 경비까지 섰어요?
그래, 그러니까 연구실 관리원 경비원.
언니, 나 이때까지 언니 보고 이 언니 북한에서 관리원 하면서 꿀 빨았다고 했는데 언니 치사하게.
꿀이야. <laughs> 그다음 돌격대 안 나간 게 어디야.
그래. 아, 그러면 언니야, 언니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이제 그 연구실 관련했잖아요. 생활총화.
생활 좋아해. 정말 난 진짜 미치겠다.
<laughs> 언니 생활총화 했어?
아, 진짜 머리가 지글지글하다. 제발 그러지 마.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원신께서는 다음과 같이 교시하셨습니다. 두 번째 직업은 처음으로 혜산에 무역회사가 생겼어.
응.
그 식품 꽃가공 회사라고 생겼는데 그 꽃이 뭐냐면 중국에서 재료를 보내면 우리가 꽃을 만들어.
응, 응, 응,
잎사귀랑 뭐 철사랑 이런 게 와. 그러면 그거를 따로따로 다 오거든.
응, 응,
그럼 그거를 이렇게 만들어서 열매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납품을 하면 그 중국에서 일본으로 수출시켜.
응, 응.
이 회사가 뭐냐면 자본주의식이야.
거든요. 응. 어.
내가 일을 하면 하는 만큼 쌀을 줘. 중국의 대방이 직접 우리 그 회사에 와서 들어와서 야, 또 이름 날렸지.
회사 내 와가지고.
혁명의 꽃.
최애 아무개 이름 겁나 날리고 1등.
어, 언니가?
야, 꽃 하루에 1,000개씩 만들잖아.
언니 꽃 하루에 1,000개 어떻게 만들어? 손이 다 물집해지겠다, 진짜.
야, 손이 나 지금 지문이 없을 정도야. 밀가루 풀가지고 겁나 열심히 붙였는데 그것도 다 하나씩 뜯어야 돼.
밀가루 풀가지고. 세상.
근데 이거를 가지고 혜산 사람들이 먹고 살았어.
그러면 한 달에 번 돈이 꽤 있을 것 같은데?
한 달, 그러니까 이게 돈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쌀로 나와.
싸. 탈북하게 된 계기가 뭐예요?
야, 탈북을 시도는 항상 하고 있었지. 중국은 항상 가고 싶었고, 그리고 또 집이 혜산이잖아.
음, 음, 아,
국경 지역이다 보니까 나는 항상 위에 놀러 간단 말이야.
음,
바로 그 중국 바로 앞에 친구들 집에 놀러 가면 그 우리 친구들 중에 남자애들은 중국을 밤에 건너갔다 와.
음, 음.
그래, 소통하러 갔다 와.
소터꾼이라고 해가지고. 언니 내 친구들이 북한, 아니 중국을 자주 드나들었어요?
아우, 밤에 그냥 넘어갔다가 밀수하는 애들 있잖아.
응. 그렇지, 그렇지.
그래.
응.
그 가가지고 밀수하고 뭐 좀 이렇게 넘기고 가져오고 그 돈 가져오고.
어, 응.
그럼 그런 돈 가져오면 우리 또 거기서 모여가지고 노는 거야.
어, 먹고 놀고.
먹고 놀고. 근데 중요한 거는 한국 드라마 보면서 놀고.
그냥 음지에서 아주 그냥 활발하게 활동을 하셨네.
야, 말도 말아요.
<laughs> 그래서냐?
엄마가 일찍 돌아가셨거든.
아,
그래서 엄마가 일찍 돌아가시고 친척 집에서 살다 보니까 많이 힘든데 나는 그래, 난 이게 끼를 발산하고 싶고 하고 싶은 건데 너무 많은데 솔직히 북한에서는 제한이 있잖아.
음. 눈치 보이지. 그렇지.
기껏 해봐야 그 연구실 관리원 하는 게 기본이고 정말 아무리 자본주의 물 먹어봤자 꽃가공에 가서 열심히 돌려서 혁명꽃으로 이름 날리는 게 기껏해야 그거고 노래 조금 들었는데 비판 무대에 올라가서 비판 세우고 길바닥 돌아다니 나팔바지 입었다고 청년동맹 불려가지고 가위로 다 잘라버리고 한국 드라마는 계속 보는데 눈에는 계속 꽂히지.
그렇죠. 관리요. 그게, 아, 세상에. 다 이제
난 저기를 계속 가고 싶지.
그렇지.
노래 너무 재밌는데 이거 못하게 하지.
그래, 그래, 언니!
그거 알아 북한말 도예불이 올라오나?
<laughs> 더 해물리 올라왔어. 그 누구도 이거 끌 수가 없어.
못 말려.
아무리 참을 봐도 안 돼요.
안 돼, 안 돼.
그리고 또 북한은 단속하면 또 하고 싶잖아, 언니.
사람은 심리라는 게 그래. 못하게 하면 못하게 할수록 더 궁금해지고 친척들 이제 형편이 안 좋고 어려우니까 내가 뭔가 도와주고 싶은데 난 도와줄 게 하나도 없고 그리고 내가 하나 입이라도 덜고 싶은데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음, 그렇, 그렇지. 음. 아, 이게 바로 북한의 현실이지 뭐.
그래, 그래서 내가 돈이라도 벌어서 올까?
음, 음,
그래서 친구한테 얘기했어. 야, 나 중국 갔다 잠깐만 갔다 오겠다. 네 엄마 있는데 좀 가서 나 식당 일이라 좀 하자.
돈 벌려고. 음, 음,
그래서 강 건넜어. 그때는 주변에 그래도 가지고 있는 돈 좀 고여가지고 이 튜브를 타가지고 물이 하나도 안 젖고 건넜단 말이야.
그렇지. 음, 앉아서.
도착했는데 갑자기 엄마가 보고 싶은 거야.
음. <gasps>
봤는데 우리 엄마가 그 묻혀있는 산이 딱 보이는 거야.
산이 딱 보이지.
눈물이 주르 흐르면서 안 돼, 나 다시는 엄마 못 보다.
어, 음,
그 엄마 가가지고 인사라도 하고 오겠다.
그렇지.
그래서 다시 건너왔어. 그리고 그 뒤로부터 몇 개월이 흘렀는데 나랑 같이 한국으로 오자고 천근만근 약속하던 친구가 있었어.
음.
근데 얘가 백두산 그 어디로 직원으로 가버렸다. 어머야. <laughs> 니 같이 가자고 해서 니 혼자 쏙 빠지면 어떡하냐.
<laughs> 그래서냐?
<laughs> 쏙 빠져버리고.
지는 썩셀 쏙 빠지고 언니만 그냥 덩그러니 남아있었네. 남아있었네.
그래가지고 그냥 열심히 꽃을 만들고 있었지.
음.
근데 우리 꽃을 만드는 데서 중국으로 가버린 애가 나타났어. 또 발동이 걸리기 시작한 거예요.
너 넘어가고 싶은 발동이.
또 발동이 걸리기 시작한 거야.
음.
안 되겠다. 진짜 궁금해. 안 되겠다.
음.
이제는 정말 가야겠다.
음.
탈북하겠다라고 생각은 솔직히 15살부터 했어. 그때 천국의 계단.
어, 언니. 한정서 읽으면서 <laughs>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그래, 그래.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언니 어떻게 언니랑 나는 동맹이야.
야, 야, <laughs> 롯데월드, 아니, 롯데월드 말 이렇게 타잖아.
<laughs> 뭐야 이 언니 진짜. 어.
롯데월드, 야, 저기 한 번만 앉아보고 싶어. 그래서 그때 나는 그 15살 때는, 그때는 뭔 생각을 했냐면, 저거는 거짓말일 거야.
응, 응.
저 말은.
그렇지. 음.
그냥 저거는 촬영을 위해서 있는 말일 거야.
그렇지.
실제로 존재하는 게 아닐 거야.
아, 아닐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점점 점점 가다 보니까 그 말이 아니고 뭐 희한한 집들 막 생기고 더 많이 생기는 거야.
응.
그 뒤에 나오는 드라마들은.
응, 응.
안 되겠다.
야. 어.
저거는 진짠가 보다. 그때부터 노래 듣고 막 이러는데 그리고 라디오도 또 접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치.
아니, 한국 라디오를 접했어? 뭐 어떤 내용을 접했는데?
그러니까 라디오 들었는데 갑자기 와, 북한에서 오신 무슨 무슨 씨 빨리 낫기를 바라면서 이 노래 들려드릴게요 이러더니 질레 꽃불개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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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기억이 난다 야.
<laughs> 그래서 언니 그 노래 들으면서 한국 갈 꿈을 꿨네. 생애 처음으로 비행기 탈 거라며.
야, 뭘 어때? 숨도 못 쉬었지. 여기서 숨 쉬어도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도 몰라가지고. 야, 화장실 가고 싶은데 일어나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안내원들은 또 왜 그렇게 이쁘고 말을 그렇게 가식적으로 상냥하게 하냐.
응.
그 과정이 진짜, 그 과정이 너무 힘들어서 뒷골목 뒷골목 해서 잡힐까 말까.
한국 어느 그 가정까지. 응.
이게 한국에까지 비행기가 딱 도착하기 순간까지 마음이 긴장이 안 늦춰지는 거야.
응. 긴장돼가지고 세상에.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완전 그 말 한마디면 끝나지.
끝났지.
완전.
대한민국에 도착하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나 그거 지금 들어도 야, 약간 뭉클하다, 야, 언니야, 진짜.
야, 다 울었어.
처음 접한 인천공항.
야, 우리 뭐 삐까번쩍하지. 이게 대한민국이구나. 야, 내가 봤던 드라마의 그 현실이구나.
<laughs> 언니, 드라마 보면 거짓말이라 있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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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문이 왜 이렇게도 많냐.
아까 좀 전까지도.
무슨 사방천지 다 유리고.
무빙워크 막 지나다니고 주단 쫙 깔아놓고 한국 그 비행기 타고 그냥 도착하면 바로 그냥 날개 달고 나를 <laughs> 나가는 줄 알았는데 자유의 땅으로 밟아서 왔는데 국정원에 처박아 놓고 <laughs> 조사받는다 해서 너무 긴장하고 떨리고 이게 도대체 거짓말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름을 속일까 나이를 속일까 고향을 속일까 겁나 고민했는데 나보다 더 잘 알아야.
음, 그렇지. 어, 그렇지.
혜산이요? 여기요? 그러면 집 여기겠네요? 어떻게 합니까? 그때부터 긴장이 풀리기 시작한 거야.
음, 어.
나는 좀 무서웠던 게 뭐냐면 거짓말 하시면 안 됩니다.
북한, 음,
거짓말 그 감지기가 있다고 하는 거야.
음, 음.
이거 손 이거 감지기 있잖아. 야, 근데 저기 난 진실로 말했는데 저기 거짓말이라 나오면 어떡하지?
근데 북한은 무조건 뽀겨야지 살잖아요.
맞아.
무조건 입 다물고 말하지 않고 18일만 기다리면 산다. <laughs> 이게 룰인데 대한민국은 절대로 말하지 않고 이러면은 그 처벌이 가중돼가지고 훨씬 더 큰 처벌 받잖아요.
야. 그치, 그치. 요렇게 자본주의적으로다가 유튜브라는 걸 또 알게 돼가지고, <laughs> 아, 진짜 또 이렇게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그 채널 이름 뭐예요?
그래서 저의 채널 이름은 미소 픽. 내가 맨날 맨날 픽을 했지만 오늘 또 송이한테 이렇게 또 픽돼서 왔습니다. 여러분, 2탄에서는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오겠습니다.
안녕, 여러분들.
<laughs>
안녕.